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델리시움 한번 잡아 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델리시움이 오늘은 오 퍼센트 이상 차근차근 펌핑 나고 있고, 보시면 비트코인은 사 점 팔 퍼센트 이상, 자, 이더리움은 무려 오 퍼센트, 솔라나 오 점 구 퍼센트, 페페는 무려 십일 퍼센트 이상의 정말 엄청난 반등 나오고 있는데, 보신다면 이 델리시움 정말로 유월달 바닥까지 찍었고 차근차근 복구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저는 델리시움을 정말 농담이 아니라 인공지능 테마의 이 하나의 테마의 대장으로까지 올라갈 수 있다. 오히려 월드코인보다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는 몇 안 되는 메이저 코인이 되지 않을까 긍정적으로 말하고 있는데, 우선 얘는 시가총액이 낮죠. 오천억 내외로 시가총액이 지금 형성되어 있고, 두 번째 일 티어 브이씨들, 자, 지금 아시겠지만 애플까지 최근에 합류하려고 하고 있고, 플러스 마이크로소프트, 자, 그리고 플러스 구글, 심지어 최근에 코인창에 합류하고 있는 엔비디아까지 전체적으로 델리시움을 다들 지지를 해주고 있고, 더군다나 마지막으로 이 테마에서 성과를 이루고 있어요. 정말로 에이아이 테마에서 성과를 이루면서 제리, 그리고 와이케이아이엘와이 네트워크, 그리고 루시까지 정말로 많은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더불어서 제가 텔레그램 방에다가 이런 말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자, 알트 시즌이 임박한 이유, 자, 호재 전환이 됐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에프티엑스는 씨에프티씨 채권자 보상을 위해 합의에 거의 다 도달하게 되었다. 곧 에프티엑스 채권자 보상이 시작이 될 거고, 빠르면 올가을 시월 내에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에요. 그러면 무려 백육십억 달러 지금 규모의 현금 상환이 시작될 건데, 절반 이상은 crypto 생태계에 다시금 유입될 가능성이 정말 높다. 즉 다시 한번 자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면서 말라있던 유동성을 보상을 해줄 것이다. 지금 말하고 있고, 두 번째로 기관 투자자 매수세가 증가하고 있어요. 비트코인 움직임과 가장 큰 연관이 있는 미국 이티에프사의 순유입 자체가 육 일 연속 발생이 되고 있고, 암호화폐 기관 투자자들 자체가 지난 일주일간 무려 십만 개 이상에 달하는 비트코인을 매집을 했어요. 자, 그러면 기관들은 계속해서 일주일 사이에 십만 개 이상 매매를 하고 있고, 한화로 무려 거의 팔조 이천억 규모의 엄청난 매입이거든요. 이러면 중앙거래소 비트코인 잔고 또한 십팔 년도 십일월 달 이후 육 년 만에 최저치까지 내려앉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매수 압력이 지속이 된다면 공급에 대한 충격은 생각보다 빠르게 더 올라올 거다. 그러면 정말로 시장이 많이 풀릴 때 델리시움조차 일 분기처럼 이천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펌핑이 나올 수 있다. 제가 한마디 한번 들어보면서, 단지 시장이 너무나도 불안하기 때문에 제가 왜 인공지능 테마가 지금 기관들이 주목을 하고 있는지 두 가지 이유 잠시 후에 바로 공개해드릴 거고, 다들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는 코인 과세, 지금 유예냐 아니면 실행이냐 정말로 말들이 많은데, 자, 저는 지금 일 번 유예냐 아니면 이 번 실행이냐 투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님들 그리고 예비 구독자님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바로바로 확인할 거고, 지금처럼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밑에 있는 번호로 지금처럼 숫자 일 번 또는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시면 저희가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지원금 바로 십만 원씩 바로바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고, 이제 앞으로 팔월 달에서 구월 달 정말로 역대급 상승장이 펼쳐질 거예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저희가 여러분께서 비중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께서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그리고 소통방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받아갈 수 있는 금액까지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숫자 일 번 또는 숫자 이 번 바로 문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제가 긍정적인 소식 몇 가지를 갖고 왔는데, 자, 엔비디아 티에스엠씨의 에이아이 블랙웰 주문량이 무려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확보했습니다. 즉 여러분께서 아시겠지만 일 분기에서 이 분기 이미 역대급 실적을 보여줬죠. 근데 벌써부터 삼 분기에서 사 분기는 일 분기, 이 분기를 뛰어넘는 호실적이 나올 것이다. 대놓고 한번 말해주면서 이십사 년 에이아이 붐을 일으킨 대장답게 다시 한번 뜨거운 주문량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다들 이 기사도 보셨을 거예요. 자, 그레이스케일 에이아이가 상반기 코인 시장을 이끌었다. 대놓고 한번 말해주면서 그레이스케일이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에이아이가 암호화폐 시장의 지배적인 테마라고 말해주면서 이 보고에서는 니어와 렌더 같은 잠재력이 높은 에이아이 중심 토큰도 확인할 수 있고, 전문가들은 더 넓은 블록체인 산업에서 에이아이의 혁신적 잠재력을 기대하고 있다. 자, 그러면 삼 분기에서 사 분기 생태계 업데이트와 더불어서 루시까지 지금 업데이트가 된다면 정말로 농담이 아니라 다시 한번 델리슘이 천 퍼센트 많게는 그 이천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떡상이 나올 수 있다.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살짝 내려보면, 자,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시너지. 그레이스케일에 따르면 지난 몇 달 동안 에이아이는 지속적으로 중요한 주제였습니다. 그들을 이어 상장지수 펀드, 밈코인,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이 그들을 이뤘었는데, 지금 저는 시장이 진화함에 따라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중첩이 계속해서 중심이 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와 암호화폐 시너지 효과는 혁신을 촉진하고 에이아이 관련 토큰의 시장 성과를 크게 향상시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정말로 최소 삼십 년까지는 인공지능 테마와 관련된 토큰, 그리고 코인이 수혜를 볼 거다. 제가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더군다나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누가 코인 시장 쪽으로 진입을 하고 있어요. 바로 대장 중 한 명인데, 자, 기사 보시죠. 아이엔에스, 엔비디아 주식 토큰화 거래를 개시했습니다. 정통 금융 접근성과 효율성까지 높여주면서 엔비디아 인공지능 테마의 대장이 어디로? 바로 토큰화를 먼저 시작을 하고 있고, 더군다나 엔비디아는 루시의 업데이트 그리고 곧 공개될 델리슘의 디엠아이 프로젝트까지 연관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로 지금 어떻게 돼요? 코인 시장조차 지금 엔비디아를 따라갈 수밖에 없다. 제가 긍정적으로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단지 시장이 너무나도 흔들고 있기 때문에 제가 비트코인 살짝 한번 먼저 봐드릴 거예요. 자, 현재 비트코인 지금 어디까지 올랐죠?
오십삼 케이까지 다시 한번 지금 롱 포지션 나오자마자 정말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자, 조금 더 땡겨서 확인하기 전에 제가 텔레그램 방에다가 이런 말도 한번 해드렸어요. 자, 기술적 전환의 진행. 자, 이티에프사의 연일 지속되는 순유입이 계속되면서 기관들의 팔조 원 단위 매집, 고리들의 공격적인 매수세를 함께 동반하여 비트코인 칠월 오일부터 저점과 고점을 꾸준하게 높이면서 상승의 추세 전환을 시도하고 있죠. 더군다나 오십팔 점 이 케이 현물 이티에프 보유자들의 평단가를 이미 상회하고 있고, 지금 장기 평선 또한 정확하게 넘겨주면서 폭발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 제가 생각하는 위험 구간은 거의 다 넘겼고, 지금 이번 주 그리고 이백 일선을 정확하게 지켜준다면 매집 비중을 조금 더 높일 생각이다. 제가 말씀드렸고, 지금 현재 이티에프 보유자들의 평단가가 오십팔 점 이 케이예요. 그러면 결국 이티에프를 유지하고 펀드를 유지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고객들. 근데 고객들이 계속 손해보고 있는데 시장이 있을까요? 아니에요. 그러면 평단가가 점점 점점 높아질수록 시장의 지지선마저 차근차근 높아질 거다. 제가 이렇게 한번 설명드렸던 거고, 보시면 이렇게 최근에 롱이라든지 어디서 매수가 들어왔고 어디서 숏이 나왔고 어디서 지지를 받고 있고 어디서 저항받고 있는지 이런 지표들까지 제가 텔레그램 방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남겨드렸는데, 이 텔레그램 방 요청하신 분들이 정말로 많더라고요. 제가 어디에다 영상 링크 남겨드리냐. 자, 최근에 제가 월드코인과 델리시움 정말로 영상 꾸준하게 찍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께서 아무 영상이나 클릭을 하셔가지고 살짝 여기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누르면 이 텔레그램 링크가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지금처럼 위에 있는 번호 바로 보이시죠? 육육일구 팔오사팔, 지금처럼 공일공 육육일구 팔오사팔 델리 또는 복구라고 문자 보내시면 문자와 번호 확인 후 입장승인 도와드리고 있고, 사칭 및 광고, 아예 금품 요구를 방지하기 위함이고, 제가 레퍼럴 또는 아예 금전적인 요구를 하잖아요. 여기는 저 혼자 뉴스 그리고 지표, 이슈, 이 종목들까지 하나씩 하나씩 봐드리는 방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혼자서 panic buy, panic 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쓰면 좋겠다. 제가 이렇게 누누이 한번 말씀드렸고, 여기를 욕심내지 마시고 정말 하루에 일 퍼센트씩 성장한다는 마음가짐으로 함께 하신다면 정말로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제가 한마디씩 들어왔고, 이렇게 여러분께서 여러가지 지표들, 이슈들 제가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리는 방이니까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쓰면 좋겠다. 제가 이렇게 말씀 한번 들어보면서 이제 델리시움의 차트 한번 봐야겠죠. 자, 현재 지금 델리시움 차트입니다. 빗썸 기준으로 받을 거고, 언젠가는 제가 이런 말 해드렸어요. 델리시움은 이제 농담이 아니라 업비트에도 충분히 상장 가능하고 바이낸스에도 충분히 상장 가능한 종목이다. 이제 아시겠지만 업비트의 빗썸만큼 델리시움이나 월드코인만큼 펌핑이 나온 종목 없나요? 이제 없죠. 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는 올라왔어요. 근데 지금 델리시움처럼 단기간 천 퍼센트가 넘는 떡상 보여준 종목 있나요?
없어요. 그만큼 델리시움의 파급력이 정말 엄청났다는 거고, 지금 보시면 현재 구간에서도 뭐가 들어온다? 첫 번째, 매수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 두 번째, 이미 지금 저항선이 한번 두 번에 걸쳐서 잡혔기 때문에 지금 일 차 그리고 이 차 마지막으로 삼 차까지 뚫어준다면 계속해서 뭐한다? 신고가를 갱신할 확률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는 코인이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루시라든지 그리고 생태계 업데이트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를 진행할 때 제가 여러분께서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정말로 삼 분기에서 사 분기 지켜보신다면 내가 매도 타이밍을 놓쳤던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뚫고 올라갈 수 있다. 단지 시장이 너무나도 흔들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panic buy, panic sell 하지 말자고 제가 말하고 있는 거고, 더군다나 주봉상으로 보면 조금 더 뚜렷해지죠. 자, 보시죠. 정말로 이 바닥에 매물대가 가장 많습니다. 그러면 여전히 여전히 지금 대부분의 세력들, 고래들은 수익 중이란 거고, 더군다나 최근에 어디까지 이 애플까지 합류할 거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트럼프가 정말로 시월에서 십일월 미국 대선에 당선되고 비트코인 그리고 인공지능 시장의 규제를 많이 풀어준다면 저는 그중에서 델리시움이 월드코인을 제치고 오히려 인공지능 테마의 차기 대장이 되지 않을까, 제가 긍정적으로 한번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혹시라도 내가 델리시움의 홀더로서 앞으로 삼 분기 사 분기 일정이 궁금하다, 호재거리가 궁금하다, 이 목표가가 궁금하다 하신 분들이 분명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지금처럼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육일구 팔오사팔 지금처럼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